올해 팔월부터 시행 예정인 재사용 화환 표시제도의 과태료 기준이 상향됐습니다. 화환 판매자가 지침을 어길 경우 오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인데요. 국산꽃 소비 활성화를 위해선 재사용 화환 단속이 강화돼야 한다는 화훼농가들의 목소리가 반영된 겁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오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시행되는 재사용 화환 표시제도 단속 기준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삼 일 화훼산업 발전 및 화훼문화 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재입법 예고했습니다. 지난 오월 시행령을 입법 예고했지만 과태료 기준이 낮다는 화훼 농가들의 의견을 반영해 일부 내용을 수정한 겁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재입법 예고에 따르면 재사용 여부를 표시하지 않고 화환을 판매하다 적발될 경우 일 회 위반 시 오백만 원, 이 회 팔백만 원, 삼 회 이상이면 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지난 오월 입법 예고된 내용에 비해 이백만 원가량 과태료가 상향된 겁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화훼 생산자 단체들의 과태료 현실화 요구에 따라 과태료를 상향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며 법제처 지침에 따라 과태료 상한선인 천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을 과태료 하한선으로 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단체들이나 뭐 의견 중에 일부 저희가 의견 수렴 과정에서 이제 그렇게 나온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법제처 과태료 지침에서 원래 법에서 정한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과태료로 부과를 하게 돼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절화의 많은 부분이 화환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매년 국내 경조사에 사용되는 화환 칠백여만 개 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이 재사용 화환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전체 화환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재사용 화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화훼 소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재사용 화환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에 화훼 생산자 단체들은 정부의 재사용 화환 과태료 상향 조치를 환영하면서도 화환 규제 기준을 보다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사용 표시뿐만 아니라 생화와 조화 비율, 생화의 원산지 표시 등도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재사용 화환뿐만 아니라 새로운 화환에 대해서도 원산지 표시를 하고 그리고 그 안에 조화가 얼마나 들어가 있고 이런 거 다 넣어달라고 했고, 그리고 재사용 화환에 대해서도 단순하게 판매처나 이런 것만 지켜 기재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생화의 원산지도 이 안에서 명기하고 아무튼 전반적으로 다 하기를 바랬는데.
꽃 소비 감소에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며 위기에 처한 화훼산업, 화훼산업을 되살리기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